안녕하십니까. 오늘 2025년 7월 8일 178일차 되는 아침 긍정확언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화요일 아침이고요. 오늘도 덥네요. <laughs> 더워 죽겠네요. <laughs> 아무튼 많이 덥네요, 날씨가. 그리고 약간 지금 최근에 그 운동을 원래 하체 운동을 잘 안 하는데 요새 약간 엉덩이, 하체, 종아리 막 이렇게 안 하던 부위의 운동을 하다 보니까 지금 또 종아리에 알이 세게 배워가지고 약간 뒤뚱뒤뚱 걸으면서 오늘 알이 좀 종아리 알이 세게 물렸다고 해야 되나? 이게 아무튼 그런 몸 상태입니다. 약간 기분이 좋기도 하고 아파서 약간 신경 쓰이기도 하고, 네. 아무튼 오늘도 이 책 삶이 던지는 질문은 언제나 같다라는 책을 또 짧게 읽으면서 오늘은 한 챕터 2개를 동시에 읽었는데 그 이유가 서로 연결되는 내용이어가지고 이게 좀 길게 읽었어요. 그래서 오늘 읽었던 5번째 편지가 어떤 것도 당연하게 여기지 마라 라는 이야기, 그래서 불확실성의 세계에서 살아가는 법이라는 5번째 챕터랑 6번째가 모든 문제는 의문을 제기하지 않는 데서 시작된다 라는 챕터까지 6번째까지 읽었는데, 그래서 내면의 호기심을 회복하는 법이라는 5번째, 6번째를 읽었는데 오늘 내용의 약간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해야 되나? 그 부분이 약간 두 가지로 포인트가 나누는데, 첫 번째가 이제 내가 믿고 있는 거나 내 생각이나 아니면 고정관념이나 아니면은 그냥 약간 질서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이렇게 흘러가는 그 모든 것들에 당연히 여기지 마라 와 함께, 그리고 그런 것들에 이제 의문을 품고 뭔가 문제를 제기하고 호기심을 품는 그 과정 속에서 그런 또 의문이나 호기심을 자극하는 그런 방법이라고 해야 되나? 과정이 아니라 방법 중에 하나를 추천하는 게 여행이라는 키워드 2개. 그래서 저는 좀 오늘 페이지를 읽으면서 <clears throat> 오늘 하루 당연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리고 뭐 여행을 갈 수 있으면은 그런 환경이 있으면 좋겠지만 여행을 가지 않더라도 그냥 삶을 여행처럼 또 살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었는데, 그럼 왜 그런 생각이 들었는지 짧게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오늘 나오는 여기 내용 중에서 두 인물이 나오는데 코페르니쿠스랑 갈릴레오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두 사람 모두 이 성경의 권위가 어마어마한 시대에 살았는데 그 시대에 이제 그냥 순응하고 뭐 의문을 제기하지 않고 그냥 그렇게 믿고 산 게 아니라 갈릴레오 같은 사람은 종교 재판을 받았고 코페르니쿠스도 되게 어려움을 당했다고 해요. 그 당시에 시대 사람들한테. 왜냐하면은 여기서는 이렇게 표현되는데 이게 그 두 명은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회전한다는 태양 중심설을 주장했지만 그 당시에 성경, 그 당시에 이 종교 가치관이라고 해야 되나? 거기서는 이제 전도서에 태양이 떴다가 질 때 떴던 곳으로 되돌아간다 라는 이야기가 저는 본 적이 없는데 아무튼 그렇게 적혀 있어서 그 당시에 사람들은 그렇게 믿고 있었다고 해요. 근데 이 코페르니쿠스와 갈릴레오는 그런 이제 수세기 동안 진실로 전해지고 약간 고착화된 믿음을 자신들이 이제 관찰한 것을 더 믿었다는 거죠. 그래서 권력자들이 틀릴 수도 있다. 그리고 그런 생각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그들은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고 그걸 주장하고 그렇게 뭐 책도 쓰고, 그리고 속설에 따르면은 뭐 갈릴레오는 자신의 방벽에 그래도 지구가 돈다 라는 저항적인 네 단어를 새겨두었다. 뭐 이런 이야기, 이런 인물들을 소개하면서 어떤 것도 이제 당연하게 여기지 마라 라는 걸 좀 주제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러면 어떤 것도 당연하게 생각하지 말면은 모든 것에 의문을 제기하라, 이렇게 모든 것을 호기심을 갖고 접근해라 인데, 요 부분에서 이 사람은 이제 여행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요. 여행이 그런 호기심을 만들 수 있는 꽤 큰 동기가 된다. 그런데 또 모든 사람이 그렇다고 여행을 갔다고 해서 호기심 가득하고 뭐 그렇지는 않다. 어떤 사람은 여행을 가서 새롭다 이렇게 느끼지만 어떤 사람은 거기서도 이제 비교를 하는 거죠. 이 도시는 뭐 내가 사는 것보다 좋네, 안 좋네 이러면서 그냥 편안하게 그냥 호텔에서 묵고 그냥 거기서 새로운 것을 발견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여행의 약간 관점이 좀 다른 것 같아요. 다른 두 그룹을 조금 비교를 하면서 그냥 고유한 문화적 관습을 버리지 않고 세계를 여행하는 여행객들, 그러니까 거기 그 나라에 가서 여행지에 가서 그 문화를 배우는 게 아니라 그냥 거기 있는 거를 보고 비교하고 그냥 뭐 그 정도로 끝나는. 근데 그렇게 여행하지 말고 거기 문화에 그냥 완전 빠져서 여행을 하라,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전달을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표현하냐면은 편안한 호텔에 투숙하고 고향에서 얼마든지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모국어만 사용하며 현지에 사는 사람들과 접촉하지 않고 그런 이제 뭐 방문하는 크고 작은 도시들만, 그러니까 이미 뭐 SNS나 뭐 뉴스나 여러 유명한 관광지들만 이제 내 눈에 담고 카메라에 담고 오는 여행 말고, 저는 그 저희 우리나라의 그 TV에서 본 건데 그 기안84 뭐 세계 일주 그 프로그램 그래서 막 현지인들이 하는 거 따라도 해보고 그들과 뭐 어울려도 보고 거기 문화도 접하고 음식도 먹고 그런 여행을 좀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런 여행과 그렇지 않고 그냥 편안하게 그냥 자기 기존 삶과 똑같던 패턴을 버리지 않고 하나도 양보하지 않는 여행보다는 기존에 살던 그런 패턴은 다 버리고 거기 문화에 한번 흠뻑 빠져보는 여행을 하면은 이제 호기심도 생기고 그리고 이런 세상도 있구나라는 거를 느끼지 않나, 그렇게 여행을 추천하지 않았나 싶어요, 저는. 그래서 그런 여행을 꿈꾸 그런 여행을 좀 추천하는 내용이 오늘 내용이에요. 호기심을 자극하는, 모든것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는. 근데 우리는 아니죠. 제가 지금 뭐 당장 여행을 갈 수 없는데, 그럼 약간 이거는 그 여행 갈 수 있는 환경에 있는 사람들한테만 적용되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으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 곰곰이 생각해 보다가 그 비긴 어게인 맞나? 어바웃 타임, 그 이렇게 시간 돌아가는 영화, 그 영화의 마지막 장면이 이제 그냥 하루하루를 한 번 더 매일매일 그 주인공이 한번 살아보는 내용으로 마무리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그냥 그 사람이 이제 변호사로 일하는데 그냥 삶에 치여서 막 재미없게 그냥 하루 흘러가서 그 아내한테 마지막에 아내가 오늘 어땠어? 이랬는데 뭐 그냥 그랬어, 별로였어 이랬는데 그래서 이제 아내가 그러면은 뭐 약간 장난식으로 <laughs> 그럼 그냥 오늘 자자 이렇게 했는데 그 이후에 이제 이 주인공이 하루를 또 돌아가서 그냥 못 봤던 것들을 보는 거죠. 자기랑 똑같은 하루가 지나가는데 이제 뭐 농담들이나 아니면은 또 뭐 재밌는 거나 아니면은 한 사람 한 사람의 뭐 표정이나 이런 것들을 좀 읽으면서 그냥 그 자체가 여행이 되는 거죠. 하루를 좀 여행처럼 보면서 그냥 매번 똑같이 이제 그냥 내가 하던 대로 주르르륵 한 게 아니라 내가 보지 못했던 것들도 보고 내가 좀 더 약간 우울할 수도 있는데 한 번 더 웃어보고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도 웃겨보고 이런 내용이 나오면서 끝에 이제 마지막에 똑같이 이제 그 아내와 이제 침대에 누워가지고 아내가 또 물어봐요. 오늘 하루 어땠냐고 했더니 좋았다고. 그러니까 또 행복해하면서 좋았다고 하니까 이제 또 아내도 사랑스러운 눈빛을 보내면서 이렇게 해피엔딩을, 행복한 결말을 <laughs> 그런 약간 내용으로 끝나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어바웃 타임이. 그런 좀 내용도 생각이 들면서 그러니까 뭐 꼭 어디 나라를 여행 가서 여행을 하지 않아도 조금만 바뀌면 약간 그 마인드만 조금 관점만 조금 이렇게 시선만 조금 바꾸면은 그 오늘 하루에서도 충분히 여행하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자기가 그 관점이랑 시야만 좀 넓힌다면 뭐 그런저런 생각이 들었던 오늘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모든 것을 당연하게 여기지 마라. 그리고 여행하는 듯한 오늘 하루가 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던 오늘 책의 내용입니다. <laughs> 그러면 첫 번째 긍정확언, 오늘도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 오늘도 운동으로 건강한 육체를 만들었다. 두 번째, 가치 있는 삶을 살았다. 오늘도 후회하지 않는 하루가 됐다. 오늘 좀 여행같은 <laughs> 좀 약간 다양하게 볼 수 있는 시선으로, 그러니까 똑같은 뭐 비슷한 하루겠지만 그 안에서 뭔가 내게 주어지는 뭐 다른 사람들의 반응이나 리액션이나 이런 것들에 좀 더 집중하면 또 여행스럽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아무튼 좀 더 즐겁게 하루를 여행하는 듯한 오늘 하루를 살자. 세 번째가 항상 기뻐하자, 웃음을 잃지 말자. 네 번째, 항상 감사하자, 겸손함을 잃지 말자. 다섯 번째, 끝으로 오늘 하루도 쉬지 않고 기도하는 오늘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도 덥겠죠? <laughs> 그러면은 모두들 화이팅 하십시오. 네.